안녕하세요. 저희는 이름이 에이비씨가 뭔지 몰라서 저희가 드림팀으로 이름을 지었습니다. 저희 조원들은 총 여섯 명이고요. 김서영 대표님, 박현지 대표님, 우현정 대표님, 오희주 대표님, 전찬호 대표님, 고은주 총 여섯 명으로 저희가 구성을 했고요. 여섯 명이 갑자기 저희가 모이다 보니까 오 인 이상가, 이상이 안 되니까 조금 힘들었고요. 숙제를 급조를 하다 보니까 앞전에 우리 박지호 대표님 발표한 것처럼 저희는 거창한 게 안 되고 단축해서 했거든요. 일단 제가 브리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 요 과제를 해주신 우리 팀원, 팀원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일단 제가 지금 준비한 것은 부산 북구입니다. 부산 북구가 많이 저평가된 곳이에요. 저희 북구는 현재 재개발 재건축으로 매우 핫한 지역이에요. 위성지도를 한번 볼게요. 여기가 부산 북구고요. 부산에서 서부산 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저희 북구에서는 지금 교통이라든지 주거 여건, 생활 편의, 일자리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교통 여건은 지금 저희가 창원, 양산, 대동, 서부산권 센터 진입로가 많이 생기고 있어요. 주거 여건도 지금 재건축으로 여기 보면 많이 활발해 있고요. 최근 삼 년 내 입주할 아파트가 일만 세대 이상입니다. 그리고 생활 편의는 상업시설, 덕천 젊음의 거리가 있고요. 휴식시설로는 낙동 강변하고 금정산 산성로 이런 걸로 많이 이루어져 있고요. 특히 부산에서 제일 노인복지시설을 최초로 설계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일자리는 요즘 일자리가 제일 핫한데 우리 북구 주거지 부근으로 일자리가 많아요. 대동산단이라든지 서부산 복합물류단지, 부산 연구단지 등 한 삼만 개 정도의 일자리가 있거든요. 이런 일자리도 많이 있는 주거 요건에 들어있는 중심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 교통을 먼저 한번 볼게요. 우리 부산 북구에서 만덕에서 들어가는 센텀 통행로인데 이게 센텀까지 십오 분이면 동부산권에 진입할 수 있고요. 그리고 저 산성 화명에서 가는 시간을 아껴주는 산성 터널이라고 여기서 동래 쪽으로 십 분이면 진입 가능하고요. 그리고 만덕에서 연제 초읍으로 교통권 만덕 삼 터널이 생길 예정이고요. 부산시 외부 순환 도로망이라는 게 어떤 거냐면 창원, 마산, 기장, 울산, 포항까지 삼십 분 내에 진입이고 이런 내용이 있고요. 특히 남해고속도로, 중앙고속도로, 경부, 동해고속도로에 인접해 있습니다. 요 생활권이 우선 우리도 외곽으로 나가기가 좋지만 그 기업을 하다 보면 물류 있잖아요. 그죠? 물류를 이동하기 제일 좋은 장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우리 덕천동이나 화명동의 주거에 대해서는 지금 삼 년 내 들어온 건 재건축 신축이 일만 세대예요. 그래서 북구에 지금 현재 인구가 이십팔만 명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일만 세대가 삼 년 내에 입주하게 되면 한 이만 세대 정도 더 유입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인구가 주춤으로 이제 더 늘어날 거고요. 지금 현재 재건축 아파트의 기본 피가 프리미엄이 제일 많이 붙은 아파트가 서른네 평 기준으로 삼억이 되어 있습니다. 덕천 포레나 서른네 평 기준이 십이억이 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지금 현재 저희가 이렇게 보면 교통 연계시설도 다른 데보다 많이 외곽으로 으뜸되어 있고요. 주거 미래도 재건축 재개발이 활발하다 보니까 지금 화명동이 구십삼 년도에 횡으로 해서 신도시가 발전했었는데 지금은 종으로 해서 덕천동에서 만덕까지 이게 신도시가 약 한 오만 세대 이상이 재건축으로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서부상권은 일자리로 이 근방에 있는 일자리 창조로 많이 좋을 것 같고요. 편의시설은 낙동강 강변을 따라서 뭐 생태공원이라든지 구포역이 지하화가 되면 이쪽으로 뭐 황금구름다리라고 하던데 그것까지 생기고, 그리고 상권은 젊음의 거리라고 해서 지금 부산에서 제일 핫한 곳입니다. 그리고 생활 편의를 한번 볼게요. 미래교육센터 지혜의 바다 도서관이라서 부산에서 제일 큰 걸로 들어올 예정이고요. 낙동강 생태, 생태문화밸리는 부산 구포에서 양산까지 산책로처럼 낙동강변을 정화시켜서 다시 이제 문화와 상업의 중심지로 만들 예정이고요. 북구 최초 대형 복합시설이라는 게 어떤 거냐면 부산 북구청이 이전할 예정으로 있어요. 북구청에다가 건강, 종합, 헬스까지 모든 게 다 들어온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어르신 백세 건강센터는 부산에서 최초로 노령 인구에 대한 거, 그런 거 돌봄, 일자리 센터, 그리고 뭐 노인 복지에 대한 걸 제일 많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경부선 지하철도는 구포역이 지하로 들어가요. 구포역이 덕천역 밑에, 그러니까 우리가 봤을 때는 지하 십 층까지 밑에, 그 밑으로 들어가서 앞으로는 환승센터가 될 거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만덕에 고갯길 경관, 금정산 상계봉 꽃길, 금정산 누리길, 지역사회 놀이 통합 돌봄 사업으로 추진 중에 있는 편의시설이 있고요. 제일 중요한 게 우리가 먹고 쓰고 노는 거지만 일자리도 중요하잖아요. 그죠? 일자리는 부산 외곽으로, 북구에서 외곽으로 가면 이십 분 내에 갈 수 있는 일자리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대동 산업단지 물류, 물류센터는 지금 추진 중에 있는데 여기에서는 대동에서는 지금 기업이 일을 할 수 있게끔 향후 십 년의 법인세 그리고 지역 경제의 활성이 되게끔 뭐 많은 자원들을 보태준다고 하시고요. 이거 연구 단지에서는 지금 전기차 그리고 아이티 산업 이런 걸 주축으로 지금 일자리가 나와 있고요. 부산항 물류단지에서는 해외, 특히 러시아에서 들어오는 물류, 이런 물류를 많이 잡을 예정이고요. 엘코 델타 스마트 병원이라는 건 어떤 이종 건강, 그러니까 한마디로 동물의 폐나 간이나 사람한테 이식할 수 있는 그런 건강센터를 만든다고 합니다. 그리고 상권은 덕천동이 제일 핫한 거 아시죠? 지금 덕천동의 젊음의 거리가 어, 권리비가 부산에서 최고점으로 찍었다고 합니다. 덕천 젊음의 거리에 가면 파리바게트가 있는데 거기가 평당 일억입니다. 그 정도로 많이 핫해 있어요. 그리고 젊음의 거리에 가면 어, 이십 대, 삼십 대 주축이 들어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 부산 북구에서 앞으로 생길 아파트나 외곽으로 이렇게 내용을 봤습니다. 지속 가능한 성장 도시를 위한 산업 물류 유통시설의 주거의 환경 추측입니다. 우리가 살기에 제일 좋은 거는 공장은 공장 내로, 주거지는 주거대로, 여행은 여행지도로 이렇게 이루어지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은데 북구는 주거지의 요충지입니다. 감사합니다.